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는 천년 왕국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마지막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. 우리가 그 마지막 심판에 가지 않으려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 앞에 가면 책이 펼쳐져 있다고 그럽니다. 그 책 속에는 우리의 모든 행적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일생 동안 내가 살아오면서 내가 가졌던 생각들, 말, 행동, 모든 게 다 기록된 책이 하나님 보좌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여러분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내 행위로 기록된 책을 가지고 심판을 받는다는 것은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 앞에 또 한 책이 있다고 그랬습니다. 그 책이 생명의 책입니다. 이 생명의 책에 기록된 사람은 이 마지막 심판을 받지 않고 구원을 받습니다. 도대체 어떤 사람이 그 생명의 책에 이름이 기록될 수 있습니까? 자기가 죄인인 것을 진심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신 것을 믿고 그 예수님을 정말 마음에 영접하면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. 흔히 도는 이야기 중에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예수 믿는 사람은 죄 짓고 살아도 예수 믿었으니까 구원받고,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예수 안 믿었기 때문에 지옥 간다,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말입니다. 그 말 때문에 더 전도를 안 받는 것입니다. 그 말은 대단히 곡해되어져 있는 말입니다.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을 주여 주여 부르는 자 다 천국에 갈 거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갈 거라고 그랬습니다. 우리 이름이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기 위해서 의롭게 살아야 되고 거룩하게 살아야 되고 남 도와주며 살아야 되고 그렇다는 것 아닙니다. 그런 말씀 아닙니다. 우리 이름이 단순히 예수 믿은 것 때문에 내가 죄인인 거 정말 회개하고 예수님 나 위해 죽으신 거 믿고 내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되었어요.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으니까. 그것 때문에 너무 기뻐서 그 예수님과 날마다 동행하기 때문에 의롭게 살고 거룩하게 살고 남 도와주며 살고 그렇게 사는 겁니다. 오직 전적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습니다. 여러분이 다 정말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해서 생명을 가진 자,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증거가 있는 자로 그렇게 살아서 마지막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다 구원받는 반열에 있기를 축복합니다.